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다원급냉 활낙지는 신선하고 맛있어 낙지볶음에 최적입니다. 큰 사이즈와 탱탱한 식감이 매력적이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비비수산의 신선한 낙지는 얼릴 때 살아있어 선도가 뛰어나고 맛과 식감이 우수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신선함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올프레시 살아있을 때 얼린 낙지 6미는 신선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간편하게 해동해 맛있는 샤브샤브나 낙지볶음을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간편하게 손질된 절단 낙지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기세요. 탱글탱글한 식감과 건강 효능까지 갖춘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 훌륭한 선택입니다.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간편하게 준비해보세요. 1위입니다. 비비수산의 살아있는 낙지는 신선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신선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